집중공략 연습문제 오른쪽 일 다시 이 번 문제입니다. 자, 점 B분의 A, A-B가 제삼, 사분면 위의 점이다 그랬습니다. 그 힌트를 통해서 선생님과 A와 B의 부호를 결정하고요. 그 A, B 부호를 통해서 아래쪽에는 보기 다섯 개의 부호로서 제사, 사분면에 있는 점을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삼, 사분면 위의 점이라는 것은요. X좌표와 Y좌표의 부호가 어떻게 돼야 되겠다? X좌표는 음수가 되고요. Y좌표는 둘 다 음수가 돼야 되겠다라는 것이죠. 둘 다 음수가. 괜찮죠? 자, 그 말로써 쌤이랑 또 나눗셈의 부호가 결정됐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힌트가 되겠죠? 자, 곱셈과 나눗셈의 부호. 영보다 작다라는 말은 서로 부호가 다르다라는 뜻이다. 그렇지. A와 B의 부호가 다른데, 자, 이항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마이너스 B를 이항하면은 어떤 값이 돼요? 플러스 B가 되는 거 맞잖아. 서로 부호가 다른데 B가 더 커. 그렇지. A의 값은 음수가 되고요. B의 값은 양수가 되겠다라는 말이 숨어 있다는 뜻이에요. 이걸 통해서 선생님과 다섯 개의 부호, 아래 위에 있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부호죠. 부호를 한번 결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보기입니다. 음수가 되고요. 양수가 되는 거 쉬웠고요. A, B, 마이너스 A입니다. 부호 어떻게 되죠? 곱은 영보다 작죠? 서로 다르니까 A가 음수인데 음수, 음수, 양수가 되는 거 맞습니다. 삼 번 보기 A 마이너스 B, A, B 제곱이에요. 잘 따라오세요. 자, A에서 B를 뺍니다. 음수에서 양수를 빼니까 음수에서 양수 빼니까 음수가 되는 것. 다음 A가 음수거든요. B의 제곱은 양수야. 음수와 양수로 곱하니까 음수가 되겠다. 자, A 제곱, B가 됩니다. 자, 어차피 A가 음수든 양수는 제곱하면 양수가 되고요. B는 양수가 되고요. 그렇지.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A, A분의 B입니다. 자, A가 음수가 되는데 음, 음은 양이 되고요. 자, 얘는 문제에서 음수라고 되어 있겠다. 괜찮죠? 우리는 제사, 사분면이니까 부호는 어떻게 돼야 돼? 제사, 사분면은 X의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요. Y의 부호는 그렇지, 음수가 되겠다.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되는 것 여기에 딱 있겠다. 그죠? 정답은 몇 번이 되겠다? 오 번이 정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확인해 주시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